왜구의 침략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조 숙종 때 쌓았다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성, 낙동정맥의 끝자락에 있는 부산의 진산, 정상인 고당봉 동쪽에 황금색 물고기 한 마리가 오색 구름을 타고 범천에서 내려와 놀았다는 금샘과 조계종 성찰 대본산 금정총림사 범어사가 있는 금정산을 다녀온 영상입니다.
열한 시 오십 분 해발 삼백 미터의 범어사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아, 밑에서 먹었나?
그 둘, 비석 둘 앞에 있는 바위에 새겼는데 왼쪽으로 등나무 군락지,
우측으로 주차장 위에 석탑 뒤에는 석보박물관이 보였고 여기는 범어사 일주문입니다. 범어사에 들리지 않고 왼쪽 길로 가요. 범어사는 내려오다 들리기로 하고 왼쪽 길로 먼저 해서 북문 쪽으로 갑니다.
범어사 왼쪽을 지납니다. 템플스테이 앞을 지나서 북문으로 갈 거예요. 템플스테이 앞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이제부터 북문까지 한 시간 동안 경사진 돌길로 가야 되는데 조심해야 돼요.
왼쪽으로 북문, 아, 원효암 가는 길이고, 여기서 직진해서 바른 쪽으로 북문은 일 점 칠 킬로미터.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북문까지 거친 돌 경사길이.
돌아봤어요. 금강암 갈림길에 왔는데 이쪽은 북문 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보이는 금강암이에요. 계속 한 이십오 도 내지 삼십 도 되는 돌 계단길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어요. 처음서부터. 갈매길. 나이 자신 분들은 발목 조심해야 되겠어. 저 앞에 데크길이 나오는데 북향길이라 겨울에는 좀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너럭바위가 하나 나오고 이제 바로 이어서 데크 계단길입니다. 데크 계단을 막 지났어요. 저 앞에 쉼터가 하나 나오네. 그 쉼터에 올라왔는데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네. 쉼터에서 본 갈길이요. 쉼터 옆에 통신 중계탑이 하나 있고 경사는 많이 누그러졌네. 범어사 영 점 구, 북문 영 점 칠 킬로미터, 열두 시 사십오, 백칠십오. 쉼터가 자주 나오네. 여기서부터 경사 약한 계단길이 쭉 연결되는데 계단길은 바로 끝나고 편백나무인가 육백사십 능선을 넘나? 통신탑이 있고 조금 내려가는 것 같네. 고당봉 일 점 이 킬로미터, 범어사 일 점 칠. 거기서부터는 평범한 육산길이요. 여기도 꽃무릇이 있고 화장실 나오고 저 뒤로 북문이 조금 보이네. 오른쪽으로는 이게 무슨 나무인가? 화장실 앞에서 본 저게 고당봉인가? 북문 앞에 왔습니다. 이 금정산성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둘레가 길다고 하는 것 같던데 북문에 들어왔어요.
북문서부터 정상인 고당봉 바위 밑에까지는 육산과 돌길이 섞여 있는 경사는 비교적 약한 길인데 정상인 고당봉 바위를 오르는 데는 데크 계단이 있지만은 약간 험합니다.
여기 갈대와 억새 차이점을 설명해 놨는데 무엇보다도 여기 갈대하고 억새 쭉 구분을 해 놨는데 이건 억새예요. 꺾어봐서 줄기 가운데 구멍이 있으면은 갈대고 없으면은 억새예요. 제일 구분하기 쉬운 방법이에요.
금정, 고당봉, 고모당에 대한 설명인데 올라가서 설명하죠.
이 휴식터에서 금정산으로 출발합니다. 지금까지 성곽 가까이 있는 육산 십오 도 정도 되는 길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데크 계단이 나오네. 성곽 따라가는 길은 막아놨고 경사가 끝나고 조금 내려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 앞에 고당봉이 보이네. 금샘 영 점 오 킬로미터 순돌길이야. 오른쪽으로 있는 그 바위 무덤인데 고당봉 갈림길인데 백 미터예요. 북문은 팔백 미터, 장군봉은 삼 점 일, 금샘은 사백 미터. 오른쪽 금샘으로 가보죠. 여기 쉼터에 샘물이 있고 지금 그 샘물은 고당샘이네. 바위들이 많은데 요놈은 쪼개진 바위고 금샘 삼백오십 미터네. 능선을 넘어서 조금 내려가네. 고당봉이고 여기서 금샘 가는 길은 또 오른쪽으로 가네.
갈림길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고당봉 쪽으로 여기 바위 굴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 도로 내려갑니다. 가는 도중에 또 바위가 나왔는데 금샘봉은 고당봉하고 꽤 떨어져 있네. 저 위 저건가 본데 저 뾰족한 바위.
능선 따라 바위 덩이, 바위 숲이 나오는데 바위 숲 맨 끝에 뾰족한 봉우리 위에 석공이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웅덩이에 항상 물이 마르지 않고 고여있는 금샘이 있습니다. 이 샘은 화강암의 풍화로 생긴 구멍이라는 뜻의 나마 현상으로 이루어진 웅덩이인데 여기에는 전설이 있어요. 한 마리의 금빛 물고기가 오색 구름을 타고 범천에서 내려와 그 속에서 살았다 해서 금정산이라 불리게 됐고, 또 범천에서 내려온 고기라 해서 범어사라는 절을 짓게 됐답니다. 그리고 금샘이라는 범천은 로프를 잡고 올라가야 보이는데 꽁꽁 얼어붙어서 금빛이 난다는 물은 없고 얼음만 있었어요.
금샘을 올라온 길이고 지금 금샘을 다녀서 고당봉 쪽으로 갑니다. 능선길 따라서.
내가 칠십일 년도에 어디 서봐.
이 금샘 있는 쪽이고 거기서 북쪽으로 돌아가 봅니다. 고당봉 올라가는 계단 앞에 왔어요. 얹히고 얹히고
아, 글로 가면 안 돼. 예, 그러면. 어.
계단을 오르다 바라본 서쪽이요.
야호!
서쪽입니다.
동쪽으로 저 앞이 저게 금담샘 있는 데고, 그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이 건너온 길이요. 정상이 있는 남서쪽으로입니다. 정상에 올라왔어요. 내려가는 계단길이고, 한번 돼요. 여기도 보고.
아하하, 어딨죠? 이.
금정산은 고당봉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의 장군봉, 남쪽으로는 원효, 의상, 대륙, 파리봉을 지나 동문으로 연결되며 큼직한 나비바위, 부채바위 등 기암 괴석으로 이루어진 부산의 진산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산성이 능선 따라서 둘러싸여 있고 이 능선으로 낙동정맥이 지나갑니다.
북쪽이요.
아, 화이팅!
<laughs>
아, 좋습니다. 아유.
정상 서쪽으로 있는 바위들이고, 남쪽으로 저 북문 있는 데고, 그 다음에 쭉 금정산성, 이쪽은 동쪽으로 올라온 쪽이고, 그 다음에 내려갈 겁니다.
아니, 저쪽으로 갔으면 여기 뭐 표, 표가 하나도 없잖아.
이 집은 범어사에서 세운 금정산 산신각인데 사백여 년 전 범어사 화주보살 밀양박씨라는 부인이 내 죽거든 금정산에 산신각을 지어달라는 유언에 따라서 이 산신각을 짓고 당제를 지내고 있답니다.
고당봉 전망대인데 거기서 지금 내려온 고당봉을 둘러보는 거야. 서쪽으로 낙동강이 보이고 내려갈 북문이 있는 쪽으로입니다. 여기서 한번 또 쭉 금정산성 따라가 볼까요? 저 아래가 남쪽으로고, 성문 입구 있는데 남쪽. 두 시 이십사 분 고당봉 갈림길에 대내려왔어요. 올라갔던 길로 되짚어 내려와서 이 금정산 탐방지원센터 있는 데까지 내려왔어요. 바로 앞에가 북문입니다. 북문으로 나갑니다. 거친 굵은 돌 경사길로 요 사찰 입구에까지 왔습니다. 여기 기도원이네. 사찰 옆에 개울에 물이 꽤 많이 흘러요. 바위 사이로. 원효암으로 건너가는 다리고 지금 이제 범어사 쪽으로 갑니다. 범어사 옆을 지나가요. 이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범어사 뒷문으로 해서 나가보죠. 여기는 템플스테이.
범어사는 신라 문무왕 때인 서기 육백칠십팔 년에 의상대사가 해동의 화엄 십찰 중 하나로 창건한 해인사 통도사와 함께 영남의 삼 대 사찰 중 한 곳이랍니다. 조계종 십사 교구의 본사 성찰대본산 금정총림 범어사는 구한 말 성월스님이 주지로 있을 때 경허스님을 조실로 초빙해서 선찰대본산 수행도량이 된 참선 장소랍니다.
대웅전 앞을 지나왔어요. 대웅전 앞에서 내려다본 범어사입니다. 저쪽엔 금강계단으로 나갈 건가 봐. 일 호전서부터 이 삼 층 석탑, 범종각 일 점 오. 지금 지나온 데가 보제루, 다음 문이 불이문, 다음 문은 천왕문, 다음 문은 조계문. 내려오면서 왼쪽으로는 이 성보박물관, 왼쪽으로 비석들이 쫙 섰는데 왼쪽으로 있는 비석 둘, 둘, 비석 둘 앞에 있는 바위에 새겼는데 주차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 주차장에 와서 끝냅니다.
정도 되는
이백사십이 미터 남은 이 석성은 육백오 년 백제 무왕 때 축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또 백제가 가야 진출을 하기 위해서 쌓은 것으로 추정된다네요. 오래된 산등성이에 있는
이제 큰 도로에 나왔어요.